활기찬 휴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럭셔리 다육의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번님들, 휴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기분은 어떠세요? 경기도 이쪽 지역은 약간 좀 흐림흐림, 완전히 쾌청한 날씨는 아니에요. 어제는 아주 날씨가 맑아서 아, 토요일 모처럼 휴일 즐거운 <laughs> 마음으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 햇살이 쫙 비치면 저희 같은 이 하우스 쪽에는 어, 기분 좋은 햇살이 쫙 비치면서 한낮이 따뜻해져요. 노곤노곤해진다고 하나, 이렇게 따뜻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어떨지요? 미세먼지 좀 있는 날들이니까 외출 뭐 외출을 좀 자, 자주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래도 어, 이렇게 미세먼지 있는 날은 조금 마음이 좀 그렇죠. 활기차게 오늘 또 다육이들 보면서 아, 예쁜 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오른쪽 위로 문자로 주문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세요. 어떤 다육이가 있을지 소개 시작할게요. 자, 오늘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돌기 마리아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돌기가 제대로 잘 보이죠? 금속성 좋습니다. 그리고 어, 특유의 쉐입으로 왕관 모양이라 그랬죠? 제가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는 것 같은 그런 모습과 어, 탄탄하게 엮인 모습. 사이즈 좋습니다. 십이 센티미터분에 차서 넘치는 사이즈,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번에 저희 이제 주문 주셨던 분들 중에서 몇 분 배송을 못 해드린 분이 있어요. 음, 좀 입고도 지연되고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요. 오늘은 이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상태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렇게 하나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 사이즈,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 그리고 안에까지 꽉 차 있는 돌기. 음, 여러분의 받으셨으면, 어, 많은 받으신 분들이 이제 만족스럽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서 저희도 좋은 어, 느낌을 갖게 되는 아이 돌기 마리아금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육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기 마리아금 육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일 세대 오리지널 창 중에서도 또 많은, 어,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
그래도 일 세대 창, 그래도 오리지널 창은 꾸준히 꾸준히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맑은 톤의 스킨과 함께 오렌지 톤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손톱도 이렇게 야물딱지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단도 제법 높아서 어, 포스, 쉐입, 품위, 기품 <laughs> 여러 어, 면에서 만족도를 드릴 수 있는 아이 호주 마리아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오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마리아 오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블랙 타이거, 블랙 타이거입니다. 검은 호랑이란 뜻인가? 어, 라인은 검게 되어 있고요. 자구들도 이렇게 좀 옆에 달고 있는데요. 자구들도 이렇게 까맣게 검정 라인을 갖고 태어나고 있습니다. 어, 흑장미 비슷한 톤인데요. 짧고 창 느낌이 좀 강하고요. 그리고 도톰하면서도 가운데로 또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 자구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블랙 타이거, 블랙 타이거고요. 사이즈 대략적으로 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이즈입니다. 까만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 블랙 타이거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은, 음, 까맣게, 음, 요렇게 되어 있으면서 절, 젤리 스타일로, 젤리 스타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나름대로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블랙 타이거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땡그란 아이죠. <laughs> 습지아, 습지아. 습지아가 본국 그 나라에서는 뭐 돈이 들어오는 식물이라 해서 호평을 받는 그런 아이라고 그래요. 동글동글한 이런 모습과 지구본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자구가 나오면 두 개, 세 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요. 올라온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제 해년마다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면서 블록블록블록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일 년, 이 년, 삼 년 되만, 되면서 이렇게 층층이, 어, 아이스크림 컵, 아, 컵 아이스크림, 어, 이렇게 쌓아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올라갑니다. 눈사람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자라는 습지아고요. 이 습지아는 꽃도 굉장히 예뻐요. 꽃이 폈을 때도 상당히 예쁜 모습인데요. 선인장 종류로 나와 있는 아이고, 가격은, 음, 삼만 육천 원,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전후 되는 볼 하나예요. 볼 하나인데, 음, 얼굴을 이렇게 자구를 달아 올리면 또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습지아고요. 삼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습지아입니다. 자, 수정 알갱이처럼 독특하게 톡톡 튀는 아이 도도손입니다. 도도손. 어, 하월시아 계열이면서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예쁘죠. 아, 식물이 어떻게 이런 색상이 나올까 싶을 만큼 예쁜 색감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도도손, 도도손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이게 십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어느 정도 차 있죠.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는 아이 도도손이고요. 수정 같아요. 유리구슬 같은 애들 빼곡히 박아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도도손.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도손 만 원입니다. 자, 금빛을 머금고 있으면서 금줄을 머금고 있으면서 또 까만 라인으로, 까만 라인으로 이렇게 멋지게 바-, 변하는 아이 사랑과 영혼입니다. 사랑과 영혼. 이름 참, 어, <laughs> 기억에 남게끔 인상적으로 잘 지었습니다. 사랑과 영혼. 어, 환엽성이고요. 위로 쭉쭉 뻗어 올라오는 라인이 상당히 멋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금속성을 가진 아이들도 여기 있고요. 까만 라인이 매력적인, 이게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오래되면 될수록 점점 더 이렇게 까만 라인으로 가는, 그래서 진짜 새카매지는 그런 아이예요. 사랑과 영혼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넘쳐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는 아이 사랑과 영혼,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만날 수 있는 아이는 허니로즈, 허니로즈입니다. 환엽성이죠. 이렇게 쭉쭉 뻗으면서도, 어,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저희가 이제 밭에서 재배를 해가지고 제법 사이즈를 키우고 물도 드리고 짱짱하게 굳혀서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작은 아이 아닙니다. 지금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로 환엽성으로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 허니로즈, 허니로즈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 손톱 끝이 굉장히 좀 매서 보면서도 매력적인 모습, 그러면서도 단도 굉장히 높아서 상당히 품위 있는 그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허니로즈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탱고금입니다. 탱고금.
짱짱하죠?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이들보다 사이즈 좋게 나왔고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빨갛게 불이 들어가면서 라인을 그리고 있는 아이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탱고금 그때 한 팔만 원인가 얼마쯤에 사시, 사면서 어, 자구 나오는 애 옆에다가 찜해 놓고서 거의 몇 달을 기다렸던, 요만한 아이 옆에다가 이름표 꽂아놓고 <laughs> 몇 달을 기다렸던 그런 아이였는데요. 탱고금이고요. 지금 가격 착해졌습니다. 사이즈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는 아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아이 탱고금, 탱고금. 이렇게 자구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 어, 자구 없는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좀 더 크기도 하고요. 어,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탱고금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금속성이 좋은 아이 소개시키고 또 소개시켜도 예쁜 아이 메비우스금입니다. 안으로 이렇게 조금 말려가면서 봉황필이 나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 변해져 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하나하나 보면은 금속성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메비우스금이고요. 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그러면서도 엽성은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가면서 멋스럽게 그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메비우스금. 어, 요거 반응 좋았습니다. 그리고 꽤 여러분들이, 어, 좋아라 해주셨던 아이인데요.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세요. 요 아이 강추 예쁩니다. 예쁜 아이 메비우스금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블랙베어, 블랙베어, 검은 봄, 검은 곰, 뭐 이런 뜻인가 봐요. 블랙베어. 고급스럽죠. 청보랏빛 라인과 톡톡 튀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또 환엽성으로 또 예쁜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전후로 된 아이고요. 이렇게, 어, 좀 작은 아이들은 이 두로 되어 있고요. 큰 아이들은 일 두로 되어 있고요. 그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블랙베어. 요 아이는 대품으로 자랐을 때도 상당히 매력적인 그 포스를 자랑할 것 같은, 한마디로 싹이 보이는 <laughs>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블랙베어, 블랙베어 신상품으로 나온 아이고요. 어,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베어 한번 키워보세요. 예쁘게 클 수 있는 아이 블랙베어 소개시켜 드립니다. 삼만 원입니다. 빨간 모습이 매력적인 아이 레드진, 레드진입니다. 굉장히 새빨간 모습으로 나와 있는 아이고요. 어, 사이즈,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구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이즈. 포스 괜찮습니다. 약간 콩코드 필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나름대로 포스 괜찮은 아이. 어, 이름은 레드진입니다. 레드진.
굉장히 예쁘네요. 예쁜 모습으로 만나는 아이 레드진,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어, 수량은 많지 않아요. 수량은 많지 않지만, 어, 모습 괜찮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린 아이 레드진 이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레드진입니다. 새로운 아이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잘 아시는 아이겠죠? 버클리, 버클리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옆에서 자구들이 계속 뽀글뽀글뽀글 올라와 가지고 땅에서 이렇게 뭐 삐집고 올라오듯이 이렇게 쪽쪽쪽쪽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 버클리는 특징이 꽃이 피면 향기가 좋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는 다육이에요. 향기 엄청 진하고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어, 다육이들은 보통 꽃대가 올라오면 잘라버리거나 다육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키우지를 않는데 이 버클리는 꽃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키우는 아이예요. 그래서 나름, 어, 괜찮게 키울 수 있는 아이 버클리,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어, 이걸 자체로 볼 때는 작지만 버클리가 워낙 좀 가늘게 작게 나오는 아이인데 그 대비 보실 때 괜찮은 아이, 한 삼 센티미터, 높이로는 한 사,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아이 버클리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르노어딘금입니다. 르노어딘금. 어, 금과 녹의 조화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한 송이 곧 접어놓은 꽃 같은, 종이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하는 아이입니다. 르노어딘이고요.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팔 센티미터 전후, 팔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입니다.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꽃처럼 예쁘게 화사하게 르노어딘 색감에 반해서 키우기 시작했다라는 분들, 다육이 처음 시작했다라는 분들도 있을 만큼 르노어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환엽으로 쫙쫙 뻗어있는 모습이 예쁜 아이 르노어딘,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어딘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어떠세요? 한눈에 쏙 들어오는 미모를 갖고 있는 아이죠. 장미꽃송이 같이 예쁜 모습을, 핑크톤 장미 같은 그런 예쁜 모습인데요. 이름도 장미예요. 장미가 이 아이의 이름입니다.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한 송이만 이렇게 비추게 되면은 커 보이잖아요. 어, 받아보니까 실제는 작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이 영상으로 찍다 보면은 큰 아이는 생각보다 작게 나오고요. 작은 아이는 이렇게 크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대략적으로 삼 센티미터 전후, 삼에서 사 센티미터, 대략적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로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는 아이고요. 아, 장미꽃송이처럼 예쁩니다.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팔천 원, 장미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장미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주피터리, 주피터, 주피터 교배종인 것 같아요. 주피터 모습을 많이 받았으면서도 어, 엽성은 두툼하게 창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은 주피터리. 어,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사이 되는 아이고 노랗게 물이 듭니다. 필은 주피터와 같지만 엽성이 좀 더 두툼하게 그렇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 키우면 상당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제가 딱 보는 순간에 어, 괜찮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눈에 꽂혔던 그런 아이입니다. 어, 모습이 예쁘게 요런 세잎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크게 키우면 예쁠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주피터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팔천 원, 착한 가격으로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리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매력적인 노란 빛깔의 아이입니다. 은행잎 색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노란 빛깔의 모습이 아기자기하면서도 촘촘히 쌓아 올라가는 엽성이 예쁜 아이입니다. 프란체스카 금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대략적으로 사이즈가 음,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고요. 그라데이션 지듯이 가장자리부터 연한 노란색에서부터 연두톤으로 이렇게 번지듯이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프란체스카 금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체스카 금 귀여워요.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프란체스카 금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산 꽃다발 같은 아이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대략적으로 뭐 사 센티미터에서 아니 사 두에서 오 두, 사 두에서 오 두 사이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손끝으로 이렇게 주황색 톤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소담한 빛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 어, 이름은 자니입니다. 자니. 자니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아이 자니고요. 사이즈, 사이즈는 지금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전후 되는 그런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소담하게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키워볼 수 있는 아이 자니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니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휴일을 맞이해서 예쁜 아이들 몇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눈에, 눈에 싹 들어오는 아이, 어, 마음에 탁 파고 들어오는 아이 있으시다면 문자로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예쁘게 포장해서 댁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봄맞이 내 집 마련 단장, 내 화단 단장, 어, 내 베란다 정원 단장 <laughs> 여러 가지로 예쁜 아이들 드리면서 마음 바꾸시고 기분 전환하시고 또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함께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아이들 데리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럭셔리 다육의 세움입니다.